안녕하십니까, 뉴비스쿨입니다. 투디 모델링 삼십칠 번 예제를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형상이 첫 번째 도형 작업을 해볼 텐데, 여기는 중심선의 길이가 육십이고 중심선의 길이가 칠십이인데 각도가 십오 도가 기울어져 있는 형상이 보이게 됩니다. 그래서 라인으로 맨 처음에 선을 지금과 같이 육십에 해당하는 선을 먼저 긋고 또 L엔터 해당하는 포인트를 찍고 골뱅이 칠십이 꺽쇠 각도가 구십에다 십오를 더하니까 백오 도의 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. 근데 이때 C엔터 여기는 반지름 이십이짜리 원이 하나가 그려져 있고 여기도 똑같이 반지름 이십이짜리 원이 그려져 있다면 이 밑에 있는 선은 수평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 분점에서 그냥 임의적으로 선을 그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여기서의 도형들을 보면 여기 경사가 들어가 있는 형상의 선을 그어야 되기 때문에 불편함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때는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 간격을 알 수 있는 offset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어서 이 선에 해당하는 반지름 치수인 offset 이십이라고 하는 치수를 누르게 되면 이 선의 간격과 이 선의 간격을 띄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간격 띄우기 offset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고, 여기는 모서리가 둥글기가 들어가 있는 fillet 알 이십이라고 하는 값이 여기와 여기를, 여기와 여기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럼 티알이라고 하는 명령어로 이 선을 선택하시고 필요없는 원을 제거를 하시면 이 형상이 먼저 만들어지고 이 선과 이 선이 교차하는 센터에 C엔터 이 센터에 지름이 이십사인 원이 그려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기도 여기도 그릴 수 있죠. 두 번째 모델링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모델링 작업은 지금 여기에 이 형상이 들어가 있을 때 우리가 이렇게 잘라서 삼각형 형상이 보이고 이렇게 잘랐을 때 삼각형 형상이 보이는데 이 선의 각도가 백이십 도를 갖고 있고 여기의 각도와 여기의 각도는 각각 삼십 도씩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럼 처음에 우리가 이렇게 사각형 형상을 그리려고 할 때 이쪽에 들어가 있는 각도는 백이십 도가 들어가 있고 해당하는 여기의 각도는 삼십 도가 들어가 있다고 보여지게 됩니다.
그러면 영 도에서 올라간 각도는 삼십 도가 올라가 있고 이 선에서도 보면 이렇게 올라갔을 때 백팔십 도에서 삼십 도가 깎여 있으니 여기는 백오십 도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우선 이 두 가지 선을 먼저 작성을 해보면 라인으로 처음 포인트를 찍고 골뱅이 사십 꺽쇠 각도는 구십 선을 먼저 하나 올릴 수 있고 골뱅이 사십 꺽쇠 각도는 삼십 도, 골뱅이 사십 꺽쇠 삼십 도, 골뱅이 사십 꺽쇠 백오십 도가 들어가는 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내려오는 선은 또 화면에서 보시면 이 각도가 백이십 도인데 반절을 나누면 여기의 각도는 육십 도를 갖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는 마이너스 구십 도에서 육십 도를 더한 거니까 마이너스 백오십 도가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골뱅이 사십 꺽쇠 마이너스 백오십 도가 들어가는 형상을 그릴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여기서는 밑으로 내려온 선이기 때문에 골뱅이 사십 꺽쇠 마이너스 삼십 도가 되는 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. 자, 요번에는 라인을 설정하고 에프 팔 번 키를 눌러서 수직으로 사십만큼 그리고 해당하는 포인트 찍고 라인 찍고 사십만큼 내려와서 여기 해당하는 오스냅 포인트를 찍어서 그린다면 이 사각형의 형상을 또 그릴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위로 올라가는 형상을 만약에 생각해 본다면 라인으로 이 선에서부터 사십만큼 올라가는 선을 먼저 그릴 수 있고 여기서 이렇게 사선이 내려오는 부위와 여기서 이렇게 사선이 내려오는 부위를 먼저 그릴 수 있습니다. 그럼 지금 여기까지 작업이 됐겠죠? 그 다음 여기서도 보시면 여기가 백이십 도가 들어가 있는데 반절을 나누면 육십 도, 즉 구십 도에서 육십 도가 더 갔다는 얘기는 마이너스 백오십 도가 됩니다. L 엔터 해당하는 포인트를 찍고 골뱅이 사십 꺽쇠 마이너스 백오십 하고 입력하면 여기도 선을 이어줄 수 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을 또 이어줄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제 마지막 형상은 여기에 똑같이 백이십 도라고 되어 있을 때 반절이면 육십 도, 즉 위에서부터 내려온 각도는 마이너스 삼십 도가 됩니다. L 엔터 해당하는 포인트를 찍고 골뱅이 사십 꺽쇠 마이너스 삼십 도가 되는 선을 그리시고 해당하는 위에 오스냅 포인트를 찍고 다시 한번 포인트를 찍을 수 있다면 이와 같이 형상을 그릴 수 있습니다. 삼십칠 번 예제는 여기까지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